예수님은 창조사역에 참여하였을까요? 지금부터 2020년 전에 태어난 예수님이 태초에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계신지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해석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독생자요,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 대제사장, 하나님의 본체 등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놀랍게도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말씀으로, 또 말씀이 하나님으로, 그리고 말씀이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창조 사역에 참여하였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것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2000년 전에 태어나신 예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고 만물을 지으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태초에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말씀이신 예수님이 창세기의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이신 예수님이 창세기에 하나님으로서 우주를 창조하신 바로 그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증거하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의 증거를 종합하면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형상화하신 성자 하나님으로서 창세 때부터 성부 하나님과 만물을 창조하시는 주역을 담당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에서 성부 하나님은 우주 창조에서 무슨 역할을 담당하셨을까요? 성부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시는 것에 대해서 세밀하게 계획하셨고 성자 하나님은 그 계획을 말씀으로 실행하셨습니다. 즉 성부 하나님은 설계자로서 우주 창조를 계획하신 하나님이시고 2000년 전에 태어난 성자 하나님인 예수님은 태초에 천지 창조의 주역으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